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해동비구 조계사문 마이산 호랑이 자칭 호국 승병장 금풍당 소납 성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소납이 호국 구종을 위한 백구십칠 일째 연속 참의 정진 기도법회를 하는 날인데, 아침 일식 <clears throat> 아홉 시에 출발하여서 한동훈 그리고 우종수 고발인 조사를 성북경찰서 가서 받고 오후 두 시에 신혜식 대표가 주도하는 윤석열 대통령 관저가 있는 한남동 관저 앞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사정을 통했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구속하라! 구속하라! 대통령 탄핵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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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을 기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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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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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도 우리 애국자들이 이 자리에 모였고 지금 이 자리에는 성호 스님께서 참여하셨습니다. 한동훈을 고발해서 오늘 고발인 조사를 마쳤다고 합니다. 이야, 이 한동훈 진짜 이 사태가 발생하게 된 주요 원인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아니, 한동훈 때문에 이 사태가 발생했는데 한동훈을 고발했다고 합니다. 여론 조작범 한동훈을 고발하고 한동훈을 깜빡에 넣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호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탄핵 무효 무죄 석방이 박근혜 대통령 그때 할 때 이 방패를 만들고 다녔습니다. 안 버리고 있더니 또 써먹네요. 다시는 이런 사태가 안 일어날 줄 알았는데 에? 또 시작이 됐습니다.
에, 참 제가 도통한다고 도 닦으러 절간에 들어갔는데 이 대한민국의 빨갱이들에 의해서 장악이 되면은 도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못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스님들은 이 추후에도 지금 절간에서 도 닦고 있는데 저는 이 길거리로 나온 지가 오래됐어요. 근데 도 닦는 것이 길거리에서 닦는 것이 도더라고. 진짜 백이 도는 잘못 가고 있는 것을 똑바로 가도록 알려줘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도통하는 거더라고요. 옛날 도통한 사람은 서산대사 알죠? 사명대사. 그분들이 도통했더라고. 네. 근데 저는 이번에 그 사실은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그 티비에서 생방송에서 생방송하다가 출연 정지 퇴출 일 호 스님이 대한민국 국민 중에 생방송에 퇴출 일 호입니다. 그때 보니까 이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엠비씨 전부가 다 빨갱이로 배렵더라고. 그래서 그때 이정희 있죠, 통진당 박근혜 대통령을 바로 앙뚜안네트라고 비교해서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을 제가 고발했다가 도저히 허위가 싫더라고. 그래서 아스팔트로 그대로 이제 계속 우리 신혜식 대표 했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십이월 삼일 날 그 비상계엄에서 종북 주사파 반국가 색깔 척결해서 이제 제대로 빨갱이들 해가지고 만세를 불렀는데 며칠, 몇 시간 지나니까 거꾸로 돼버렸더라고. 그래서 공공 보니까 빨갱이 한동훈이 있잖아요. 이놈이 국회에 담장을 넘어갔더라고. 다음날이고, 어? 아니 우리가 우리 집구석 담 넘어 들어오면 그거 가만히 놔둡니까? 공권력에서 처벌해야죠. 근데 한동훈이는 고소고발을 누가 아무도 안 해요. 그 당시 이정희도 아무도 안 더라고. 내가 했었어요. 이번에도 한동훈이를 내가 그, 그 뭐냐면은 그 월당 현주 건조물 침입죄, 그 다음에 지가 국회의원도 아닌데 국회 의결하는데 국회의사당 들어가서 이재명이하고 악수한 거, 그거 업무방해죄요. 국회의원 아니면 못 들어갔는데 지가 왜 들어가? 안 그래요? 그리고 공무집행 방해죄. 거기 그 뭐냐면은 그날 그 민주당 그 국민의힘 그 단톡방 국회의원 최민희가 열한 시 삼십 분에 올렸잖아요. 국회 정문에 가면 국회의원증 해주면 그 안에 들어가게 한다고. 봤어요? 민주당에서는 국민의힘에서 한지아라는 여자가 삼삼 있어 국회의원 의원 신분증 가면은 돌려보내준다고. 아니 그런 내란 행위가 어디가 있습니까? 어? 그 들어간 한동훈이가 위헌이고 불법이라고 말하는 한동훈이가 내란범이에요. 그래서 제가 고발장을 성북경찰서에 냈는데 어제 제가 성북구에서 살아요. 오늘 열 시까지 오라고 해서 한동훈이 고발을 했더니 그 의회에서 잘 봐주라고 했는데 커피도 갖다 주고 내가 조사받고 나오는데 저 멀리까지 배웅해 주더라고. 대접 잘 받았어요. 경찰들이 이제 법대로 하는구나 이런 걸 느꼈고, 또 국가수사본부 우종수 있죠? 우종수도 내가 고발을 했는데 거기도 오늘 조사 받았어요. 거기는 왜 했던 거니? 우종수가 그 뭐냐면은 현행범도 아닌데 계엄령에 의해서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에 의해서 움직인 정보사령관 문상호 경상북도 성주 출신이더라고. 육사 오십 기더만. 그 사람을 불법 체포 감금했다고. 조중동도 아니고 내가 수십 개 신문 검색을 했는데 오마이뉴스에 나왔더라고. 긴급 체포해놓고 검찰에다가 국가수사본부에서 현행범 체포 영장을 발급해달라고 올리니까 관할 규정 위반이라고 빠꾸시켰어요. 다른 데는 왜 관련했는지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내가 복사를 해가지고 고발장을 써서 불법 체포 감금죄가 형법 백십사 조예요. 어마어마한 큰 범죄입니다. 감히 우종수 국가수사본부 본부장 따위가 열두 개 소장은 군 헌병이라든가 군 검찰관, 군 재판관이 수사하도록 돼 있어요. 미안하지만. 안 그래요? 분명히 우종수 뒤에 민주당이라든가 어, 박선원이라든가 이런 놈들이 분명히 있다. 배후 세력이. 그 놈들이 내란범이지. 이제 법대로 하면요, 이 군인들 다 잡아놓은 놈들 전부 다 내란범으로 반역죄로 다 처단을 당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람에 충성하지 말고 법에 충성을 하겠어요. 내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고소 고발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 왜 다 뒷짐지고 있어요? 내가 꼭 고발을 해야 되겠어요? 에? 잘했죠? 이래서 이 스님들 종교인들이 무서운 거예요. 이 빨갱이들이 최고 무서워하는 게 대통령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종교인이에요. 종교. 전광훈 목사님 알죠? 나 같은 사람. 진짜 이 빨갱이들은 엊그제 트랙터 몰고 왔죠. 에? 유물사관에 의해서 종교를 인정 않고 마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있으나 많아요. 종교인들이 일어나니까 이 빨갱이들은 작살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깁니다. 그리고 대통령이라는 것은 전쟁 선포권이라는 무시무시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비상계엄 같은 건 전쟁 선포권에 대하면 백분의 일 초족지혈이 아닙니까? 아니, 김영삼 대통령이 옛날에 금융실명제법 한 거 알죠? 내가 금융실명제법 할란다. 육 개월 전부터 여기저기 준비하라고 하면 다 돈 빼돌리지. 금융실명제법이 내란죄로 처벌됐습니까? 아, 윤석열 대통령도 비상계엄을 하려면 미리미리 군을 동원하려면 미리미리 다 준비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게 내란행위입니까? 그것도 내용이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등 반국가 세력 척결하기 위해서 부정선거에 빨갱이들의 장악된 그 중앙선관위 서버 거기서 부정선거 해가지고 국회의원들 가짜 배기를 만들어놔서 진짜 법대로 한번 대한민국이 가도록 하려고 한 거예요. 안 그래요? 개비 새끼라도 한 마리 죽었습니까?
바로 탄핵은 그놈들의 종북 주사포고 반국가 세력인 겁니다. 그렇죠? 아니 우리 대통령 선포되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더만. 오히려 언론, 방송, 여론조사기관 이런 것들이 다 빨갱이 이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그놈들이 내란놈이죠. 이제 다 뒤집어지고 있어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할 것 없이 모든 방송, 길러고 조중동까지 내란 수준이 내란 범, 범죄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국회 앞으로 토요일날 더 많이 모여야 되는데 방송 한 군데도 안 해주는데 광화문으로 왜 이렇게 사람들이 토요일날 사람들이 국민이 많이 모일까요? 왜 그런 거요? 나 그거 참 모르겠대. 쟤네들 그렇게 케이비에스, 엠비씨 방송하면 저쪽 있잖아요. 저기 많이 모여야 되는데 한 여덟 명밖에 안 모여있네, 저쪽 뒤에. 왜 그런 거예요? 가짜백이죠? 민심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 자리에 우리 헌법 삼 조 일 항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빨갱이나 노동자 농민에게 있는 게 아니고 트랙터에 있는 게 아니고 국민한테 있는다고 했어요. 대한민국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광화문으로 오세요. 광화문은 우리 결의와 민족의 빛이고 광명이고 미래고 행복입니다. 생명입니다. 이만큼 해야 되겠네. 바빠서 또 헌법재판소 앞에 주옥순 엄마 부대 거기 가야 돼. 또 광화문 또 가야 돼. 내가 이렇게 신혜식 대표하고 똑같이 탄핵당한 대로 나는데 이북 방송 그런 데 다니다 보니까 못 갔어요. 죄송합니다. 제대로 못해서 이 얘기 하려면은 끝이 없어요. 하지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신혜식 대표님한테 박수 한번 해줘요. 신혜식 대표, 제 만세만 부르지 말고 후원금도 팍팍 좀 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호 스님께 너무 작나? 들려요?
어렵다, 어려워. 예. 이게 말이죠. 집회가 쉽지 않습니다. 예. 자, 근데 여러분들 계속 많이 모이시는데, 어,
<clears throat> 예, 오늘 한남동 윤 대통령 관저에 엊그제 예, 빨갱이들이 트랙터 몰고 공격을 했는데 탱크처럼 우리 애국 국민들이 쏟아져 나와서 저도 같이 그 난동을 <clears throat> 막아냈습니다. 오늘 또 날마다 어제도 지금 윤 대통령 한남동 관저를 우리 애국 세력들이 철통 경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관 믿을 수 없어요. 저 종북 주사파 무리들 너댓 명밖에 <clears throat> 안 왔더라고요. 그렇게 언론방송 막 국회에서 난장을 쳐도 이제 안 믿어요. 두 번 다시. 옛날 박근혜 대통령 태블릿 한동훈이 이원석이 신자용이 이 새끼들이 다 조작해가지고 어? 제이티비씨 그, 그 누구야 손석희란 놈 앞장서가지고 한 것이 다 드러났잖아요. 뽀록이. 예. 전화가 왔네요. 중요한 방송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